호흡을 완전히 뱉어가지고 삼 초 있다가 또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고 완전히 뱉고 난 다음에 삼 초 있다가 들이쉬고, 이것을 네, 호흡을 완전히 뱉고 천천히 뱉고 난 다음에 삼 초 있다가 또 조금 빨리 코로 호흡을 들이키고, 이게 훈련을 계속 하셔야 됩니다. 네. 예. 공원에 산책하시면서 훈련을 계속 해야 됩니다. 네. 항상 호흡을 훈-, 훈련하시고, 예, 그렇게, 예, 해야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 이 곡을 가지고 아, 에, 이, 오, 우 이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가사를 붙이는 겁니다. 음, 우, 우, 이 초점 잡고 난 다음에 이, 우, 아, 뭐, 무슨 의미든 좋습니다. 이, 이, 죄, 이런 식입니다. 이 잡았죠? 이, 죄, 이 그 포인트에서 죄짐 맡은 우리 구주 하시는 겁니다. 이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이 죄 우죄 에 죄, 이런 식입니다. 네, 그런 식으로 하면 정확합니다. 네, 뭐 이거 뭐 달리 방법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고음을 개발하시는 거는 이제 스케일로 가지고 연습하시면 됩니다. 이, 아, 이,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스케일을 가지고 만들어서 이렇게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이렇게 하시면은 아름다운, 예, 찬송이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턱을 많이 움직이시고, 네. 보통 이제 성악에서 입을 크게 벌려 하면은, 네, 뭐 아래 위에 다 위에 크게 벌리는 것이 아니고 아래 턱을 당기라 이 말씀이 되겠습니다. 아래 턱을 내리라 이 말입니다. 아래 턱을 당겨서 그래야지 이게 두성 쪽으로 소리가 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제가 팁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죄짐 맡은 우리 구주 네 마디, 앞 위에, 위에 네 마디 이제가 있는데, 우리 여러분들이 이제 이 찬송을 부르실 때 다른 분들은 두 마디 하고 숨 쉬더라도 여러분들께서는 네 마디 하고 숨 쉬는 연습을 한번 해보십시오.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구인지 계속 네 마디 하고 숨 쉽니다. 그리고 이것이 앞으로 잘 되면은 여덟 마디 하고 숨 쉽니다. 여덟 마디 하고 숨 쉴 때는 꼭 큰 소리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또 큰 소리를 하게 되면 힘, 호흡이 달리기 때문에 그냥 음정만 정확해서 작은 소리라도 그렇게 하면은 막 답답, 나중에 되면 답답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여덟 마디도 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네, 뭐 오페라도 그렇고, 네, 메시아라든가 이런 유명한 성악가들 보면은 그 긴 걸 숨 호흡 안 하고 한숨에 노래 부릅니다. 얼마나 발성법이 좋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여덟 마디 했습니다. <clears throat> 소리 작게 했지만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하면은 네, 땀도 좀 나면서 훈련이 많이 됩니다. 정말 제가 좋은 거 가르쳐 드렸죠. 네, 네 마디 하고 연습하시다가 잘 되면은 모음으로 한 여덟 마디 정도 네, 네, 호흡을 여덟 마디 하고 나서 호흡을 네, 하는 연습. 이 굉장히 좋은 연습입니다. 네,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 뭐 따로 뭐, 네, 그 발성 연습 안 해도 이게 막 바로 호흡 연습이고 발성 연습입니다. 네, 이렇게 부르시면은 네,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합창하고 돌, 독창 발성이 틀리느냐 가끔 묻는 사람이 있습니다. 똑같습니다. 단지 독창은 자기 개성을 드러내는 거고 합창은 여러 사람이 이제 하나의 소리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소리를 억제해서 이렇게 냅니다. 발성법은 똑같습니다. 네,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합창 발성에서 소리를 어떻게 내라. 그 독창에 적용하면 뭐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예, 독창에 또 뭐 발성법은 이렇다. 예, 그 내용은 합창할 때 똑같습니다. 그러면 아름답고 좋은 소리는 내가 저게 저 뭐냐? 절제되고 안정감이 있으며 자연스러운 소리. 이 벨칸토 창법은 자연스러운 소리입니다. 네. 안정감 있고 자연스러운 소리. 이게 벨칸토 창법입니다. 네. 무리 없는 발성. 절제되고 안정감이 있으며 어떤 사람은 과도하게 소리를 내는, 절제가 없이 내는 분이 있죠.
어, 절제되고 안정감이 있으면 자연스러운 소리, 또 가사의 발음이 명확한 소리, 특히 찬송은 이 찬송시기 때문에 더 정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둥글고 부드러우며 소리에 울림이 풍부한 소리, 울림 있는 소리, 입체적이고 포물선을 그리듯이 전달되는 소리. 어린이들 소리는 입체적이 아닙니다. 직선적인 소리죠. 네, 애기 우는 소리 보십시오. 예, 직선적인 소리입니다. 근데 어른이 되면 이제 변성이 지나면은 입체적인 소리가 납니다. 네, 약간 바이브레이션이 있으면서 온몸과 마음이 열려있다는 느낌의 소리. 네, 온몸이 열렸다는 것은 전부 다 소리를 낼 수 있도록 이게 모든 공간이 열렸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모음은 소리를 전달합니다. 항상 둥글게 하시고, 자음은 의미를 전달합니다. 발음은 노래의 생명이 되겠습니다. 네, 뭐 찬송을 부르시든 가곡을 부르시는, 네, 조금 염두에 두고 이렇게 연구하시면서 부르면은 많이 발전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어떻게 하면 찬송을 잘 부를 것인가, 삼백육십구 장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이 찬송을 가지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예, 아무쪼록 연습 많이 하시고, 제가 아무리 좋은 이야기 해도 이 공부라는 것이 그렇지 않습니까? 본인이 연습 안 하고 실천 안 하면은 아무 발전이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찬송을 부르든, 네, 우리 한국 가곡을 부르든, 예, 이 이것을 적용하면서 열심히 연습하시면은, 네, 더 좋은 노래를 부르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